도전 문제 이 번 주어진 무리식이 실수가 되기 위한 a값의 범위를 구해봐라. 여기서도 두 개의 무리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들이 모두 실수가 돼야, 예, 그래야지 쟤네들의 합도 실수가 될 수가 있고, 우리 루트 a 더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a가 실수가 돼야 되니까 첫 번째 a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마이너스 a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a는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요 두 식이 모두 성립하려면 결론적으로 a는 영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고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은 이 범위에 있어야 주어진 식이 실수가 되도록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럼 m에 해당하는 값은 영이 되는 거고 n에 해당하는 값은 이가 되는 거니까 m 더하기, m 더하기 n의 값으로 옳은 것을 골라봐라. 정답은 일 번에 이가 되겠습니다.